안녕하세요. 티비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 토요일이에요. 시간은 네 시 오십 분 됐고요. 아까 세 시에 와가지고 집안 내부는 다 청소 끝나고 저희 어머님이 막 도착을 했어요. 지금 제가 삼 주째 촬영을 했는데 올리질 못했어요. 편집을 못해가지고 제가 이사를 했거든요. 이사를 했는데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 편집을 못해서 지금, 어, 삼 주 거를 제가 올리지 못했어요. 아마 조만간에 제가 편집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뭐 보여드릴 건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저희 어머님 건강한 모습 촬영을 해서 기록을 남겨야 되니까 오늘 또 마찬가지예요. 뭐 특별하게 제가 뭐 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지금 김장을 할 때인데 배추가 다 죽어서 올해 김장은 힘들 것 같고, 무는 괜찮게 컸어요. 그래서 저희 둘째 누님이 아마 이 주 후에 와서 무는 김치를 담은 것 같아요. 배추는 없어가지고 김장 못하고요. 지금 국화가 한창 필 때인데 국화도 많이 농사가 잘 안 됐어요. 작년에 제가 한번 국화 어느 정도 경험했고 올해도 경험했고 노하우가 아마 좀 제가 나름대로 생겼어요. 아마 내년에는 올해하고 좀 다르게 아마 좋은 국화를 한번 보여, 보여줄게요. 올해는 많이 죽어가지고 <clears throat> 보기는 이렇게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오늘 요즘 국화가 한참 피는 시기라 제가 잠깐 보여드린 거예요. <clears throat> 어, 이사는 잘했어요. 아직도 마음은 전에 살던 데 가 있는데 그래도 새로 이사 간 데로 정을 붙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제 어머님이 지금 저 정자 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 어머님 인사 시켜드릴게요. 지금 주변을 보시면은 꽃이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뭐 장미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꽃은 아직도 많은 편이에요. 꽃밭다운 군데군데 국화 이쁘죠? 근데 국화가 많이 죽어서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긴 작은 무밭인데 그래도 무는 모양이 뭐 이쁘진 않, 않더라도 죽진 않고 어느 정도 커졌어요. 꽃들이 끝물인데 그래도 꽃이다 보니까 이쁘죠? 아마 여기 장미도 봄에 되면은 제가 원으로 이렇게 둘러놨거든요. 아마 이것도 좀 이쁠 것 같아요. 봄이 기대됩니다. 이 빨간 꽃이 최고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무화과도 겨울이 돌아오다 보니까 잎사귀가 시들시들해졌어요. 여기 바닥에는 시금치가 좀 났거든요.
제 어머니 보이시나요? 어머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이고, 우리 차들이 아빠 욕 본다. 반갑다.
저희 어머니 건강하신 것 같아요. 어머니 뭐 특별하게 뭐 아픈 데 없지?
음. 아이고.
약간 날씨가 추워가지고 저희 어머니 움츠리고 있거든요.
가인아, 욕 봐. 차들이 아빠.
여기 앞에 보이는 길은 모든 잡념을 없애면서 건강을 위해서 걷거나 뛰는 공간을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모래, 자갈, 맨발로 밟아가면서 모든 고뇌를 없애면서 건강도 생각하고, 아직 제가 뭐 여기는 정리가 아마 어느 정도 되면은 제가 깨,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 걷는 이 공간은 저희 둘째 누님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지금 코스가 지금 거의 가는 길로 이렇게 지금 돼 있거든요. 지금 제가 관리를 안 해서 풀이 나서 그런데 아마 어느 정도 내년에는 아마 깔끔하게 제가 다 정리할 거예요. 둘째 누님이 운동을 좋아해요. 특히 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서 제가 우리 둘째 누님을 위해서 특별하게 만든 공간이에요.
무슨 했지 뭐.
여보, 이런 돌은 다 일 끝나면 페인트 칠할 거야.
응, 응. 벤치실이요?
음, 이렇게 다.
아이고, 그런 건 안 해도 좋아.
그리고 이제 페인트 칠하면은 더 확 튀지.
이 확대기 사업이 돈이 많이 들어간 게 어디.
음. 저 부-, 저런 보도, 벽돌 올라온 거 있잖아.
응.
그것도 다 페인트 칠해서 이쁘게 할 거야.
아이, 저기 많이 컸네, 이 잔디가.
지금은. 아, 저는 먼저 일주일 먼저 다 깎은 거고, 이거는 이제 저번 주에 깎은 거고.
그러니까. 응. 저 접시꽃이냐, 또 저놈이 피면 또 활짝 필 것이고.
저거?
내년에, 내년에는 피지, 저건.
그지? 봄 돼야 좀 올라오지.
응. 아이고, 차들이 아빠, 욕 봤어. 그것도 할마다 쟁기면서 이거 되어서 욕 봐, 정말로. 여기다, 가운데다가 비석을, 아버지 이름을 써서 비석을 크게 해요.
어디?
그 가운데 저거, 저기 비석을 식구들 다 여기다 올리면 가운데다 해서,
여기다 다시 하라고?
응, 가운데다 비석을, 아, 이런 놈을 조금 크게 해요. 식구들 다 올라가. 나중에, 나중에 이제 그 여유가 있어야 하고, 할 일 한이 없어.
여기다 꽃을 심을 거야.
어?
둘레로. 여기는 잔디,
뭐, 저 빨간 꽃?
아니?
그러면,
튤립 심고, 빨간 꽃 심고, 이렇게 쭉 둘러서.
응,
튜울립을 심으면, 튤립은 일찍 지잖아.
응,
그다음에 빨간 꽃 위에다 심으면은 빨간 꽃이 오래 가니까.
그래요. 그 왜 누나네 집이 우리 집에 두 개 있는 것을 누나네 집으로 옮겨줬더니 거기서 또 죽어서 여기 갖다 놨더니 많이 퍼졌잖아, 이제.
음.
저 호박 조금 봐. 사과한테가 늙은 거 봐.
비 오니까 내려가자.
응.
손 한번 흔들어 보니.
이제 비온 게 들어가야. 아이고, 차들이 아빠 욕 봐서 희어놓으니까 고생 많이 했어. 시간이 있어?
보리밥나무하고 이런 거 이거 깔끔하게.
응. 이거 넘칠 그 꽃 이거 예쁘게 저 감아놔.
아니, 너무 많으니까 그냥 다 잘라고 가지.
잘라주면 꽃이
국화.
국화저 노란 꽃이 왜 다 죽었어?
어, 올해 꽃이 별로 안 좋아.
응. 내년에 저기는 조금 괜찮은데 문학해는.
그랬는데
응.
뭐 이렇게 볼일 있다고 해가지고 못 왔어. 다음 주에.
아이고, 살지 않아도 써. 이게 이거는 이런 놈이 예쁘다. 응. 끊지 마. 이런, 이런 놈이 피네, 이놈. 이게 피어. 예쁘잖아. 아이, 그만 끊어. 집이 있잖아. 국화.
갖다 줬어, 국화?
응?
국화 갖다 줬어?
아이, 왔어. 그날, 그날 와가지고 그 두 개를 가져갔지.
응.
응? 저기, 그래가지고 좋아서 그냥 죽으려고 그래요.